자, 22번의 정답은 16이 됩니다. 22번의 정답은 16. 자, 구간 0과 무한대에서 함수 fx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4x 더하기 3분의 2 3a 분의 2x 플러스 1이 연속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소값. 자, 일단 지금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얘가 연속이 돼야 된대. 근데 주어진 함수 fx를 봤더니 뭐냐면 유리함수야, 유리함수. 그럼 이 유리함수는 분모가 0이 되는, 얘가 0이 되는 값에서 불연속인 거잖아. 정의가 안 되니까. 그 분모가 0이 되는 값이 여기에 없으면 다 연속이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지. 그러니까 얘가 0이 되는 값이 여기에 있지 않을 조건으로 자연수 A의 최소값을 찾아주면 된다 이거야. 그럼 뭐야? 얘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4x 더하기 3a는 0이다. 얘를 만족하는 근 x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4x는 마이너스 3a랑 같다. 의 근으로 볼 거야. 그래서 왼쪽에 있는 함수와 오른쪽에 있는 상수함수의 교점이 0보다 크거나 같은데 없으면 얘에게 근이 없는 거지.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됐니? 그래서 왼쪽에 있는 함수 그려주면 6, 4, 24. X는 뿔마 루트 6. F, 어? 뭐야? 8. 8, 3, 24. 2 루트 2. 그랬을 때 2 루트 2 넣어주면 여기다 넣었을 때 세제곱 해주니까 8, 16 루트 2 마이너스 48 루트 2니까 마이너스 32 루트 2가 되는 거고, F 마이너스 2 루트 2는 마이너스 16 루트 2 플러스 48 루트 2니까 32 루트 2가 돼서 요 함수가 되는 거지.
그러면 뭐야? 지금 교점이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없어야 되는 거잖아. 이 여기 0보다 크거나 같은 이 부분에 교점이 없어야 돼. 그러니까 요 상수함수 얘는 요렇게 있으면 되겠지. y는 마이너스 3a 라는 상수함수가 이 극값을 기준으로 아래쪽에 있으면 만나는 교점이 음수에서만 생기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분모가 0이 되는 값이 없어서 얘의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됐어? 그럼 여기 마이너스 3a가 뭐보다 작다? 마이너스 32 루트 2 2보다 작다라는 거고, 그럼 a는 크다. 3분의 32 루트 2보다. 그럼 얘가 3분의 루트 32의 제곱 곱하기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3분의 루트 2048 이렇게 되면서 얘가 45점 얼마 얼마 나와. 45점 얼마 얼마. 그럼 3으로 나누면 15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니까 15가 아니야. 3에 3, 3, 4 3, 5, 15. 이렇게 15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니까 A의 자연수 A의 최소값은 16. 그래서 이렇게 이해 안 가는 부분 질문하세요.
어, 오늘 많이 끝낼 수 있겠네요?
응.
대박.
26번. 지어내?